우리가 사사기 보고 있습니다. 사사기는 여호수아 이후에 이스라엘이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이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가지만 정작 이 가나안 문화의 영향을 받으면서 타락하는 내용이 사사기예요. 그래서 타락함으로 하나님께 징계를 당하고 그때서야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이 사사들을 세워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죠. 그래서 우리가 본 이 사사들이 옷니엘, 에훗, 드보라, 기드온 같은 인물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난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이 또다시 하나님 앞에 범죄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더 큰 범죄를 저질러요. 이제는 바알과 아스타롯뿐 아니라 아람의 신들, 시돈의 신들, 모압의 신들, 온갖 이방 잡신들을 다 섬기며 하나님을 버리는 악행을 저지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이들을 블레셋과 암몬 자손에 파시는데요. 이스라엘이 그때서야 회개하고 또 돌아오지만 이제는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으세요. 어떻게 합니까? 내가 지금까지 너희들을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런데도 너희가 또 이방 신들을 섬기니 너희가 그 섬기는 그 신들에게 가서 도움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 우상들에게 가서 구하라. 그들이 너희를 구원해 달라고 요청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하나님밖에 없음을 이제서야 깨닫고 완전히 항복을 합니다. 우리에게 좋은 대로 행하소서, 다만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면서 이 이방신들을 제하고 그때서 갱신하며 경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우리가 그 내용까지 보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때문에 이제 근심하시고 이제 입다라는 사사를 세우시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입다 많이 들어보셨죠? 오늘 그래서 우리가 이 입다에 대해서 볼 건데요. 자, 입다의 출신이 어떠한가? 1절을 보면 자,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입다는 큰 용사였어요. 그러니까 능력이 많고 힘이 많은 용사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이 입다의 출신이 어떠냐? 기생이 이 길르앗이라는 사람에게서 낳은 아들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큰 용사고 능력이 많은 인물이지만 출신은 어떻습니까? 좋지 않았다는 거죠. 이 기생이 낳은 아들이에요. 기생이 뭡니까? 이렇게 술을 마신 거나 그런 음주 자리에서 이제 술을 따라주는 그런 접대부 같은 그런 사람이죠. 자, 그런데 원어로 보면은 이 조나라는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데 사실상 이 기생보다는 매춘부에 가까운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입다라는 인물이 어떠하냐, 이 출신 자체가 이처럼 비천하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가정에서 태어났거나 사랑 가운데 태어난 이 인물이라기보다는 어떻습니까? 실수로 태어난 이 아들이다. 이 실수로 이 비천하게 태어난 사람이라는 것을 어때요? 알 수 있는 것이죠. 그죠? 그러니까 그의 출생 자체가 매우 안 좋았다는 것이죠. 특별히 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라 얘기하면서 입다의 아버지가 길르앗이라는 사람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렇게 보면은 이 지역명과 같은 거예요. 길르앗 지역의 길르앗이라는 사람의 아들이다, 이런 의미인데, 이 말은 뭐냐면 이 입다의 아버지 길르앗이 굉장히 이 지역의 유력한 인물이라는 뜻이에요. 당시에는 큰 지도자나 인물들의 이름을 이렇게 지역과 같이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입다의 아버지는 어때요? 굉장히 큰 인물이에요. 그렇죠? 근데 어머니는 어때요? 비천한 이 기생이라는, 그러니까 입다가 이 사이에서 어려움을 겪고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런 내용이 2절에서 바로 이어지는 거예요. 2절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입다는 어때요? 비천한 출신으로 태어났어요. 근데 이제 진짜 이 길르앗의 아내가 아들들을 낳은 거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같이 자라가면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진짜 아들들이요, 입다를 쫓아냅니다. 너 다른 여인의 자식 아니냐? 우리 아버지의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하면서 내쫓은 것이죠. 그래서 3절을 보면 입다가 어떻습니까? 그의 형제들을 피해서 이 돕당이라는 곳으로 이제 이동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힘든 삶을 살고 있었을지 알 수 있는 거죠. 가족들에게도 버림받고 출신도 비천해서 이렇게 나가야만 한 거예요. 그래서 돕당이라는 곳에 갔는데 이 입다를 따라서 온갖 잡류가 그에게로 몰려와서 함께 출입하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잡류라고 하는 것은 어떤 분들은 불량배가, 어떤 깡패가 모여서 이제 이 입다가 그런 무리를 형성한 것으로 이렇게 생각도 하시지만 그런 의미는 아니고, 여기서 잡류라는 의미는 원어로 보면 출신이나 배경이 좋지 못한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입다처럼 어떻습니까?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그죠? 무시당하는 사람들이 입다가 이제 나가니까 함께 이제 모인 거예요. 그래서 어떤 공동체를 형성하게 되었다. 그 입다가 그러한 소외된 사람들의 어떤 지도자가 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저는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이 입다의 이야기가 우리나라 이 고전소설 중에 하나인 홍길동전, 여러분 아십니까? 그 굉장히 좀 비슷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홍길동도요, 아버지는요 이 벼슬에 자리에 있어요. 홍판서라 그래서 유력한 어떤 그런 벼슬에 있었는데 어머니는 어떠냐? 천민이었습니다. 그래서 태어났지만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는, 그래서 양반이란 신분도 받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았어요. 결국에는 이 홍길동도 가족들에게 쫓김을 받아서 밖으로 나가서 활빈당이라는 이 도적 집단에 들어가서 우두머리가 되는데요. 근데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그 인생에서 의적이 되는 이제 그런 삶을 사는데, 여러분 오늘 입다도 이제 그런 이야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입다가 비록 이 비천한 출신으로 어려움을 당하지만 거기서 굴하지 않고 이제 나아가는 내용이 이어지는데요. 자, 4절부터 보시면 입다가 그렇게 이제 가족들에게 쫓김을 받아서 돕 땅에서 이제 무리를 형성하는데, 얼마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이제 올라옵니다. 그래서 5절 보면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 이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다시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6절 보면 입다에게 요청을 해요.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고 하니까 당신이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우리의 지도자가 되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참 아이러니한 일이 일어난 건데요. 이 내용에 대한 배경이 있습니다. 10장 마지막 부분에서 우리가 보았던 부분인데 10장 17절을 보면, 자, 그때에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쳤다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암몬 자손과 이 길르앗, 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전쟁을 벌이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죠? 자, 근데 18절을 보면 이때 어떤 일이 있냐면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이 암몬 자손과 싸울 것이냐, 그가 나가면 우리 주민의 이 지도자가 되리라, 머리가 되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자, 이제 암몬 자손이 쳐들어왔어요. 그죠? 이제 싸워야 되는데 길르앗 자손 중에는 어때요? 이 길르앗 자손을 이끌고 나갈 만한 지도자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먼저 나갈 거야? 누가 먼저 싸울 거야? 그가 나가면 우리 지도자가 될 거야. 하지만 정작 나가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을 해야 되는데 이 민족을 이끌 지도자가 없으니 여러분 싸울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제대로 싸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길르앗의 이 장로들이 어떤 거예요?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결국에 입다까지 떠오르게 된 거예요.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쫓아낸 이 인물 중에 입다라는 사람이 있다. 입다는 큰 용사다. 능력이 있다.
그가 지금 돕 땅에서 또 한 지도자가 되어 있으니 우리가 그를 데리고 오자. 비록 우리가 쫓아내고 비록 우리가 그렇게 괄시했지만 지금 우리 상황에서는 이 입다라는 인물 외에는 지금 대안이 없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돕 땅으로 가서 입다에게 요청을 한 것이죠. 여러분, 배경이 이해가 되십니까? 이 입다가 출신 때문에 쫓겨갔어요. 그죠? 그런데 이 길르앗 사람들이 지금 자신의 처지가 너무도 지금 절박하니까 다시 입다에게 손을 내밀어서 우리의 지도자가 되어서 이 싸움을 해달라 요청을 한 거예요. 자, 그러자 입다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이 요청을 받은 입다가 7절 보시면 길르앗 장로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나를 미워해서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그런데 이제는 너희가 어려움을 당하고 환난을 당한다고 왜 내게 와서 도움을 요청하느냐? 그러니까 뭐예요? 니네 참 얼굴이 두껍다. 너네 나 쫓아내지 않았니? 근데 이제 와서 나보고 도와달라고 내가 그렇게 할 이유가 있느냐? 너네 얼굴이 참 두껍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어떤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자 8절 보면 길르앗 장로들이 얘기합니다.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암몬 자손과 싸우길 원하기 때문입니다. 와서 우리와 싸워주면 당신이 우리 이 민족의 지도자가 될 것입니다. 머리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맞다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당신 쫓아냈죠. 근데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 오죽하면 우리가 와서 당신에게 이것을 요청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진실함으로 대한 거예요. 부정하지도 않고 진짜로 얘기를 한 거죠. 그런데 만약에 도와주시면, 함께 싸워주시면 우리의 머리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당신을 지도자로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러니까 입다 입장에서도 나쁜 제안이 아니죠. 그죠? 그래서 입다가 말합니다. 9절 보시면, 자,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 잘 보세요. 입다가 이제 길르앗 장로들에게 말합니다. 정말 내가 너희와 함께 고향으로 돌아가서 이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 하나님이 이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정말 너희 머리가 되겠느냐? 정말 내가 너희의 지도자가 되겠느냐? 근데 여기서 뭘 얘기를 하냐면요, 여기서 이 입다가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입다는 다시금 이 장로들의 제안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죠? 내가 가서 싸우면 진짜 너희의 지도자가 되겠느냐? 근데 여기서 하나님을 언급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이 암몬 자손을 이기게 하시면 내가 너희의 머리가 되게 하겠느냐 하면서 입다는 하나님이 이렇게 넘겨주셔야 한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입다의 신앙이 보이십니까?
전쟁에 있어서 이 성패가, 전쟁에 있어서 이 승리가 누구에게 있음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음을 입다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사기의 어두운 시대에 정말 이스라엘이 죄를 짓고 이 이방신들을 섬기던 이 시대에 입다는 어떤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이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전쟁에 있어 승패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은요, 여호수아 때부터 전해진 거예요. 여호수아가 이 여리고성을 돌 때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았어요. 그 위대한 그 거대한 여리고성이 그 말씀에 순종할 때 무너져 내렸습니다. 전쟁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이것은요, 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억하고 기억하고 기억하라고 했던 그 내용이에요. 이 신앙의 내용이에요. 근데 입다가 이처럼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입다의 인생이요, 굉장히 불행했어요. 그죠? 그 출신이나 배경이 참 처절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입다가 이 모든 것을 극복해 가고 이렇게 지도자가 되고 또 이렇게 큰 용사가 될 수 있었는가? 여러분, 이 고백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입다는 무엇으로 지금까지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낸 거예요? 바로 신앙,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넘겨주시면 하나님께 이 전쟁이 속했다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자 이 길르앗 장로들이 뭐라고 합니까? 10절을 보면 그렇다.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다. 이 길르앗 장로들도 뭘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증인이 되실 거다. 너가 우리의 지도자가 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하는 약속이다. 이렇게 분명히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입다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하면서 장로들도 이것을 화답하면서 11절을 보면 이렇게 됩니다. 11절을 보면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그러니까 이렇게 계약이 체결된 것이죠. 그러니까 입다는 철저히 하나님에 대한 신앙으로 고백하고 이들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그렇게 이 길르앗의 이 머리가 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잘 보세요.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하나님 앞에 아뢰니라. 입다가 그렇게 신앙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서 약속하고 또 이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자기의 말을 다 고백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입다의 믿음과 신앙이 여러분 보이십니까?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이 바로 이것이라는 것이죠. 정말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출신이나 배경을 이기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자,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도 여기 지금 모여 있지만 세상은 태어날 때부터 우리 인생이 결정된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태어날 때 어떤 출신이냐, 그래서 그런 말 있죠. 금수저냐 흙수저냐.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이 금수저를 입에 물고 태어나는 아이들이 있다는 거예요. 태어날 때부터 그냥 인생이 참 비참해서 참 먹을 것도 없어서 흙수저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어날 때 이미 그 사람의 출신에 따라 인생이 좌지우지 된다는 것이죠. 세상은 우리에게 그것을 얘기해요. 그죠? 그런데 성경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냐는 것이죠. 우리의 이 인생이 우리의 출신이나 배경으로 정하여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죠? 무엇으로 결정됩니까? 따라해 봅시다. 믿음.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여러분, 입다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그것이에요. 입다는요, 참 불행한 출신이죠. 태어난 것 자체가 실수로 태어났어요. 이 매춘부의 아들로 태어났어요. 가족들에게도 인정받지 못합니다. 버림받아서 도망가야만 했습니다. 근데 입다는요, 거기서 포기하지 않은 거예요. 철저히 철저히 그 믿음으로 나아가 그 모든 출신과 배경을 이기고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32절부터 33절 보면 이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이에요. 많은 믿음의 선진들의 이 스토리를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히브리서 기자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믿음을 이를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하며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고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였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이 많은 인물들 중에 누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입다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특히 입다는요, 다윗과 사무엘과 나란히 언급이 됩니다. 입다의 믿음이 어떠했는지 알 수 있는 것이죠. 입다가 어떻게 그렇게 쓰임받는 인생을 살았는가? 여러분, 뭐라고요? 믿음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그가 이렇게 귀한 쓰임받는 인생을 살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이 교훈을 분명하게 새겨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녀들과 손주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됩니까? 너 이 땅에서 잘 살려면 공부 잘해야 돼. 너 이 땅에서 잘 살려면 돈 많이 벌어야 돼. 너 이 땅에서 잘 살려면 줄을 잘 서야 돼. 여러분, 이것을 가르치겠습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의 출신과 배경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오히려 이 출신과 배경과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4절 5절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무엇이에요? 믿음이래요. 믿음이 뭘 이겨요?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 출신을 이기는 거야. 배경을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의 믿음이요, 누구를 향한 믿음입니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잖아요. 그래서 5절 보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누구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모든 것을 이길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요, 우리의 연약함, 출신, 배경 다 이기는 거예요. 이 믿음이 승리의 비결이고 원천이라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금수저가 중요합니까? 은수저가 중요합니까? 뭐가 중요한 거예요? 믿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 모든 것을 이길 능력이 있을 줄 믿습니다. 제가 21일 동안 다니엘 기도에 참여하면서 많은 분들의 간증을 참 보았지만 그래도 좀 기억에 참 남았던 게 이게 송경로 목사님이라는 분의 간증이었어요. 저랑 나이대가 좀 비슷해 보여서 더 이렇게 뭔가 이렇게 잘 들렸는데, 이분이 자신의 이 생애를 돌아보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어릴 때 아버지가 집을 나가셨대요. 그래서 젊은 어머니 28살에부터 두 자녀를 이제 키우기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집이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이 초등학교 때부터 뭐 신문 배달하고 구두 닦기 하면서 학창 시절을 일을 하지 않고는 살 수가 없었대요. 어떻게 보면 참 어렵고 힘든 삶이었죠. 그리고 대학에 들어갈 때쯤 또 집이 어려워져서 빚을 져야 했고, 남들은 대학에 갈 때 자기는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군대에 가려고 보니까 몸이 아파서 이 간의 기능이 생겨서 이 군대도 가지 못하는 어려움을 겪었다는 것이죠. 근데 그 인생에서 무엇을 고백하느냐? 늘 기도하는 어머니를 고백해요. 어머니는 한 번도 원망하지 않으셨다. 어머니는 한 번도 비관하지 않으셨다. 믿음으로 살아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도 이 믿음이 들음에서 난다고, 그렇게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생겨나서 이렇게 살아왔다는 것이죠. 그 목사님이 여러분 어떤 찬양을 작곡했습니까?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찬양이죠. 제가 금요일에도 불렀어요. 은혜라는 찬양이에요. 내가 이 땅에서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라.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다 은혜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너무 비참한 인생이잖아요.
너무 처절한 인생이잖아요. 그 어린 나이부터 일을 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었던 그 삶인데 돌아보면 은혜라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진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 아닙니까? 믿음이 있다고 갑자기 돈이 생기고, 믿음이 있다고 갑자기 내가 좋은 자리에 위치에 올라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믿음이 있으면 무엇이 변합니까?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입다가 그 처절한 환경에서 무엇으로 이길 수 있었습니까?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 소망이 생깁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끌고 계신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 여러분, 오늘 입다가 그러했음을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을 이기는 능력은 뭐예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중에 한번 히브리서 11장을 한번 쫙 읽어보세요. 히브리서 11장을 보면 많은 믿음의 선진들의 스토리가 나옵니다. 그들은 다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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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믿음으로 노아는 방주를 준비했어요. 여러분, 노아가요, 하나님 말씀 믿음으로 방주를 지을 때 참 얼마나 세상 사람들의 정말 조롱하는 소리를 들었겠습니까? 그죠? 저 노인네 뭐하나, 저 노인네 뭐하나. 근데 끝까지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 그는 구원을 얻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이삭을 드리고, 믿음으로 이삭은 야곱과 에서를 축복하고, 이 요셉의 아들들을 축복하고, 믿음으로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은 것을 좋아했다. 믿음, 믿음, 믿음. 믿음으로 나아갈 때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도는 무엇으로 사는 거예요? 믿음으로. 여러분들의 백, 출신, 배경으로 사는 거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 때 우리는 세상을 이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생겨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믿음으로. 여러분, 믿음으로 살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이 내 인생을 붙잡고 계신다는 그 믿음으로. 여러분, 우리의 출신과 배경과 어떤 처지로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 무엇으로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 어떤 것보다 믿음을 가르치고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이 시간 다시금 마음에 새기기를 축원드립니다. 믿음이 있으면 다 이기는 거예요. 나를 힘들게 하는 모든 환경, 배경, 출신 다 이기는 거예요. 믿음만 있으면 우리는 이 인생의 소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이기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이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축원드립니다. 믿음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믿음이 큰 능력이고 우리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다 그 믿음으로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우리도 그렇게 승리하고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